자, 20년 9월 고2 전국 모의고사 37번 독해 강의하겠습니다. 자, 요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과학 얘기 아니면은 그래도 할만해요. 자, important change. 자, 중요한 변화가, 아, 오늘 change 많이 나온다. 오늘 자꾸 바뀐대요. Take place는 뭐냐면 happen하고 똑같아. 일어나다, 발생하다 이런 뜻이. 그치? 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날 때 네 삶에서 observe, 관찰하래요. 명령문이야, 이거는. 명령. 너의 반응을 관찰해 보래요. 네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만일 너가 resist 뭐 한다면, 저항한다면. 근데 여기 중요한 거는 resist 다음에 자, 이렇게 ing 와야 돼. resist to 못 들어갑니다. resist ing 동명사. 그지? 이게 resist ing 요거 구분해 두세요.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저항한다면 뭐 하는 것을? 그 변화를 여기서 끊으면 돼. 그러니까 네 삶에 일어났던 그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을, accepting 하는 것을 저항한다면, 그러니까 안 받아들이려고 막 버티는 거지, 그지? 막 버티는 거야. 내가 막 살이 막 쪘어. 그럼 찌는구나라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오, 내가 왜 찔까? 이렇게 저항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죠? 그것은 because 이유가 있대요. 너가 뭐 하기 때문에? afraid, 두려워하기 때문이래. 변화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근데 뭐야? 하나 더 썼지, 그러니까. afraid of losing something. 뭔가를 잃을까봐. 됐지? 뭔가를 잃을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잃어버리는 거예요. 또 구체적인 얘기가 이어지겠죠. 그죠? 그 C번에 온단 말이야. Perhaps 아마도 you might lose. 너는 잃을지도 몰라. 어떤 변화가 일어나면은 자, 너의 어떤 포지션, 지위, property, 재산, 돈, possession, 소유물, 아니면 돈 이런 것들을 잃을 수도 있지, 그지? 잃을 수도 있어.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걸 두려워하니까 뭐야? 변화를 거부하는 거지, 그지? 저항하는 거야. 그래서 뭐야? 그 변화가, 삶에서 일어난 변화가 might mean, 됐지, 그지? 자, 의미할 수도 있어. 살다 보면은 잃어버리는 거 많어. 진짜로. 그러니까. 많아. 그게 제일 큰 게 돈이겠지만. 그치? 알겠지, 그치? 왜 마음이 와닿아? <laughs> 미치겠어요. 그러니까. 그치? 자, 뭐를, 이것도 그냥 that 이하가, 자, 접속사로 that 이하를 의미해, mean의 목적으로 쓰인 거죠. 그죠? 자, 뭘 의미할 수도 있어. 너가 잃어버린대요. Privilege는 뭐야? 어떤 특권이라든가, prestige는 어떤 뭐야? 명예, 됐지? 어떤 특권이라든가 명예를 잃어버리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어. 자, 이거는 좀 약간 좀 뭐 높은 사람 얘기지, 그지? 자, 그러니까 약간 뭐 정치인들이나 이런 사람들. 뭐 좀 너무 같다, 이거 사실. 보통 사람한테는 뭐 특권이나 명예를 잃어버릴 것까지야, 그지? 조용하게 살면 되는데, 그지? 아마도, 자, with the change. 자, 뭐야, 그지? 이 변화로, 자, 그지? 이 변화를 가지고, 여기서 끊어야 돼. 이건 그냥 부사구처럼 쓰면 돼, 알겠지? 이 변화를, 당신 삶에 일어났던 이 변화를 가지고 너는 잃어버린대요. 어떤 뭐야? 한 사람이나 한 장소하고의 어떤 뭐야? 한 장소의 어떤 뭐야? 자, closeness는 뭐야? 가까움이죠, 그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나 한 장소에 가까움, 근접함을 잃어버린다는 얘기는 뭐야? 이 사람이 이 장소에서 뭐 한다는 얘기야? 멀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이런 안 좋은 얘기만 쭉쭉 하고 있네. 자, 그 다음 가볼까? In life, 삶에서, 됐지? 모든 이러한 것들이 돈이든 재산이든 친구든 명예든, 됐지? 모든 이러한 것들이, 그지? Come and go, 왔다 간대. 그러니까 영원히 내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물 흐르는 대로 왔다 간다는 얘기란 거야. Then 그리고 나서 그게 왔다 가면 가버리면 뭐야? 또 다른 게 오죠, 그죠? Others, 다른 것들이 appear, 나타난대, 온대. 근데 그것도, 자, which의 선행사는 요겁니다. Others입니다. 알겠지? 자, which의 선행사는 이거 others야. 얘를 받는 거야. 근데 그것도 그러니까 자, 그리고 이거는 계속적 용법이니까 뭘로 바꿔? and하고 others를 they로 받아서 이렇게 바꾸면 돼. 그리고 그 왔던 그것들도, 됐지? 그러니까 그것들도 자, 또한 또 가버린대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 영원한 것은 있다, 없다? 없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것은 like 뭐와 같대요? 자, 강과 같아요. 자, 그지? Constant, 꾸준한, 아주 꾸준한, 끊임없는 어떤 뭐야? 움직임 속에 있는, 됐지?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는 constant movement 속에 있는 강과 같아요. 아까 얘기했죠? be동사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뭐하고 똑같다고? 형용사 보어 역할을 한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문장이 성립이 되는 거야. 그것은 끊임없이 움직이는 강과 같습니다. 자, 그런데 세월의 흐름이나 어떤 뭐야, 오고 가는 흐름을 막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사람도, 그지? 그지? 사람도 오고 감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지? 그지? 살다 보면은, 그지? 그러니까 이 여자 저 여자 다 왔다 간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옛날 우리 엄마가 그러니까 유명한 말이지. 우리 엄마가 했던 말이야. 오는 여자 막지 말고 가는 여자 잡지 말래. <laughs> 농담이야, 알겠지, 그지? 당연히 재밌으라고. <laughs> 자, if we try to stop the flow. 그래서 그런 어떤 자연스럽게 왔다 가는, 자, 왔다 가는 거, come and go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이걸 뭘로 받았어? The flow로 받았지, 그지? 그러니까 그런 왔다 가는 그런 흐름을 멈추려고 try to 노력한다면, 우리가 만일, 그지? 그 흐름을 멈추려고 노력한다면 뭔가를 집착해서 잡고 싶겠지, 그지? 이 순간이 좋아. 나는 이 순간에서 안 나갈 거야. 정말, 그지? 좋겠지, 그지? 자, 그러면 우리는 뭘 만들어내? 댐이라는 걸 만든대요. 댐이라는 것을 딱 막아놓는대요. 자, 그 다음 좋은 일이 벌어질까? 나 안 좋은 일이 벌어질까? 안 좋은 일이 벌어져. 그러면 댐을 만들어 놓으면은 그 안에서 물이 안 나가잖아, 그지? 그럼 물이 stagnate는 뭐냐면은 약간 정체하다 이런 뜻이야. 근데 밑에 친절하게 해석이 나왔지, 그지? 고여있다. 됐지? 그러니까 정체돼 있는 거야. Stagnation이라니까. 됐지? 정체되어 있고 그래서 cause 야기한대요. 정체되어 있으면 뭐야? 나가려고 계속 발버둥 치겠지, 그지? 계속 밀고 나가겠지. 압력이란 말이야. 근데 which, 자, which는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그게 accumulate, 축적돼요. 쌓여. 어디에? 우리 안에 계속 쌓인단 말이야. 그런 압력이. 됐지? 터지겠지, 그지? 그지? 야, 뭔가 불안한 기분이 엄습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지? 계속 압박을 유발한다는 얘기란 말이야. 자, 그래서 결국 밑에 여기 나오네, 이제는 뭐. 그래서 문제를 이야기하니까, 자, 여기 is가 동사가 있으니까 얘가 그냥 to부정사 주어겠네. 배우는 것은, 뭐 하는 것을, let go가 뭐냐면은 내어 보내는 거야. 흐르는 물을, flow를 잡지 말고, 됐지? 댐을 만들지 말고, 그냥 내어 보내도록, 그치? 자, 내어 보내는 것을 놓아주는 법을 배우는 것. 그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선생님한테 물어보든지, 자, 이거는 뭐냐면은, 자, 이게 낫이 여기 와야 될 것 같은데 왜 여기다 끼워놨는지, 시험은 안 나오겠지만, 그치? 자, 그치? 배우는 거. 그 다음에 뭐 하지 않는 것을? Not to cling. Cling이 뭐 뜻이야? Cling이 뭐냐면은, 자, 집착하다 이런 뜻이야. 매달리다, 집착하다야. 됐지? 또 보통 to부정사 부정하는 것은, 자, 원래는 not to cling 해야 되잖아. 그지? 왜 여기다가 여기 해놨는지. 그지? 그냥 이거는 그냥 외워놓고 그냥 가. 알겠지? 그지? 시험에는 안 나올 거야. 그지? 그러니까 집착하지 않는 법을, 않는 거지. 그죠? 집착하지 않고, 됐지? allow, 허용하는 것을. 그러니까, 뭐를? 흐름을, 그지? 뭐를? 강의 흐름을 허용하는 것은, 됐지, 그지?
강의 흐름을 허용하는 것은, 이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여기 이제 부연 설명인데, 자, 내어 보내는 법을 배우는 거, 그치? 그래서 집착하지 않고, 됐지, 그치? 자, 강의 흐름을 허용하는 것, 됐지? 강의 흐름을 허용하는 것은, 이거는 그냥 not이 같이 안 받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근데 내가 보니까 not을 여기다 놨을 경우에는, 자, 이거 얘랑 얘랑 같이 받잖아, 그치? 그러면 얘한테는 not이 있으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만 받으려고 요 앞에다가 그냥 쓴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그래서 집착하지 않고 결국 뭐 하는 것? 허용하는 것. 강의 흐름을 허용하는 것이 is to live, 사는 것입니다. 됐지? 이것도 to부정사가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쓴 거지, 그지? 뭐 없이? Without resistance가 뭐야? 저항이죠, 그죠? 나 안 갈 거야. 그지? 그지? 집착할 거야. 그지? 거기에 뭐야? 저항 없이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being the creator, being the creator. 자, 뭐야? 뭐가 되는 것이야? 다 동명사야, 그지? 창조자가 되는 거야. 어떤 뭐야? 어떤 건설적인 좋은 변화의 창조자가 되는 것이고, 그지? 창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자, 그지? That bring, 자, 그지? That bring. Bring about은 뭐야? 가져오다, 뭐, 가져오다, 야기시키다 해도 되지, 그지? Bring about improvement. 개선을 가져오는. 그지? 개선을 가져오고, that 다음에 얘가 동사 1이고, 그지? 얘하고 얘가 두 개가 병렬이래. 얘가 동사 1, 얘가 동사 2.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앞에 자, change를 받네. 우리의 horizon은 원래 뭐냐면은, 자, 그지? Horizon은 원래 지평선, 수평선을 얘기하는 거야. 그지? 그 수평선, 여기서는 그냥 우리의 시야 정도로 보면 돼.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우리의 시야를 widen, 넓혀주는, 그지? 그러니까 개선을 가져오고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는 아주 건설적인 변화의 창조자가 되는 것입니다. 저항 없이 살아가는 것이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됐습니까? 그래서 결국 내어주는 법을 뭐 해라? 배우라 하는 얘기지, 그지? 흐름에 집착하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여기까지. 자, 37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